4세기 초에 쓰인 그리스 명작 선집. 이 책 속에 유명한 한 구절의 시가 담겨 있습니다. 노새와 당나귀가 힘겨운 짐꾸러미를 운반하고 있습니다. 짐이 너무 무겁다며 당나귀가 한탄하자 노새가 말했죠.
연약한 소녀가 울듯이 어째서 너는 한탄하고 있니? 네가 진 짐의 한 자루만 내 등에다 옮겨 놓으면 내 짐은 너의 배가 되는걸. 내 짐 한 자루를 네 등에다 옮기면 나는 너와 같은 수가 되는 거다.
그런데 이 시를 수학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시나요? 노새의 짐 한 자루를 당나귀에게 옮기면 둘의 짐이 같아진다는 구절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당나귀의 짐 하나를 노새에게 옮길 경우 노새의 짐이 당나귀 짐의 2배가 된다는 구절 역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노새의 짐은 당나귀의 짐보다 2개가 작다는 사실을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한 후 당나귀 짐의 수라는 표현 대신 네모로 바꿔보면 식을 간단히 나타낼 수 있는데, 현대에 우리는 X라는 수학 기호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 식을 풀어보면 당나귀 짐의 개수인 X값은 5. 당나귀의 짐의 개수를 알면 노새의 짐 개수 역시 알 수 있습니다. 노새의 짐은 당나귀의 짐보다 2개가 더 많으므로 7개가 되는 것이죠. 고대 이집트 시대의 수학책입니다. 지금은 수학식을 다양한 기호와 문자로 표현하지만 수학 기호가 없었던 고대인들은 모든 수학 문제들을 글로 표현해왔습니다. 고대 중국의 수학책에서도 수학 기호나 문자를 찾아보긴 힘듭니다. 그리스 시대의 수학책을 살펴볼까요? 이 문장을 해석해보면 어떤 수를 3번 곱한 값의 2배에 어떤 수를 2번 곱한 값의 5배를 빼고 3을 더한다는 뜻입니다. 현대 우리는 이 식을 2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표현하죠. 그런데 처음부터 이런 표현을 쓰진 않았습니다. 3세기 후반 그리스의 수학자 디오판토스는 식을 표현할 때 말 대신 기호를 처음으로 쓰기 시작한 수학자입니다. 수학식을 긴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보다 훨씬 간편해 보이죠?
이후에도 수학자들 사이에서 복잡한 수학식을 보다 쉽게 표현하려는 노력이 이어졌는데요. 16세기 프랑스의 수학자 비에타는 어떤 수의 세제곱을 AC, 어떤 수의 제곱을 AQ라는 문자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영국의 수학자 해리엇의 표기법은 더욱 간단했습니다. 어떤 수의 세제곱을 AAA, 어떤 수의 제곱을 AA로 표현했습니다. 복잡한 식을 보다 간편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변화를 거듭해온 수학식. 잘 모르는 것을 표현할 때 쓰는 어떤 수는 왜 수학기호 X를 사용하게 됐을까요? X라는 표기법을 처음 사용한 수학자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긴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수학자 데카르트입니다. 수많은 알파벳 가운데 데카르트는 왜 어떤 수를 X라고 쓰기 시작했을까요? 데카르트가 공들여 완성한 수학 논문을 인쇄소에 맡기러 갔을 때의 일입니다. 수학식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어떤 수를 간편히 표현할 방법은 없을까? 데카르트는 인쇄소 직원에게 고민을 토로했죠. 이때 인쇄소 직원이 권한 것이 바로 알파벳 X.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프랑스에 X가 조금밖에 사용 안 돼. 이걸로 해.
이 이야기도 하나의 설에 불과하지만 처음으로 데카르트가 어떤 수를 X로 사용한 것은 사실입니다. 1637년 작성한 그의 책 방법서설의 기하학 부분에서 모르는 수에 대해 X, Y, Z로 사용하자고 약속하고 있는데요. 학문 중에 수학만이 확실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데카르트. 현대의 우리는 수학에서 그가 쓴 대로 어떤 수를 X, Y, Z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있죠. 비록 엉뚱하고 재미난 이유가 숨어 있지만 어떤 수 X라는 문자의 도입은 수학 발전의 중대한 사건이었습니다.